자, 일단 밴 픽 굉장히 중요한데요. 게임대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선수의 most 챔피언을 밴하기 마련이죠. 그렇죠. 현재 지금 레전드 팔꿈치 팀의 미드가 신드라 챔피언을 잘 쓰시기 때문에 지금 신드라 챔피언을 밴한 걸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 밴. 네, 첫 번째 밴으로 라칸 밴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우리 마스터인 서포터를 집중 견제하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두 번째 밴 룰루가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바로 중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아나가 mana가 없기 때문에 잘못하다 보면 신짜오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신짜오 맞죠?
일단 아.
점멸까지 쓰면서.
이건 잡은 것 같습니다. 뇌진탕.
자, 레딩카드까지 맞았고, 자,
근데 자야가
커브를 가져갑니다. 근데 자야가 아, 저게 살아갑니다.
자야. 하체 부분에서 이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게 결국 또 bottom 서포터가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뇌진탕 맞았는데 뇌진탕 맞았고 속박까지 되면서
아.
소라카까지 잡아냅니다. 아까 교전하면서 풀이 다 빠졌거든요. 나는 그냥 아예 돌아다니겠다 걸 선언한 모습이고요. 자, bottom 공까지 쓰는데 교전 일어납니다. 자, 뇌진탕 묻었고, 아, 풀까지 써서 살아가는데 좀 물었습니다. 지금 미드도 텔 탔고요. 미드 아칼리인데 이거 아칼리가 휘둘 수 있나요? 아칼리가 휘졌나요?
우리가 오리아나를 잡으면?
아, 소라카 죽었고요. 자, 오른궁 휘졌습니다.
오리아나
자, 아칼리 잡긴 했지만 지금 신짜와 오른만 남은 상황. 이 압도적으로 부족하죠? 자, 뇌진탕 터졌고요. 더 때릴 수 있나요? 더 때릴 수 있나요? 자, 블루팀 이대로 경기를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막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뽀삐의 풀궁 오른이 막아보지만 아, 데미지가 없어요. 딜이 안 먹혀요. 딜이 지금 딜 넣을 사람이 없어요. 아, 소라카 또 죽었고요.
아.
자야를 잡긴 했지만
이제 오리아나 궁이 있거든요?
오, 오리아나 궁까지 썼지만 나머지를 오리아나가 다 잡을 수 있나요? 오리아나가 다 잡을 수 있나요?
아이고.
자, 그렇지만 첫 번째 경기 블루팀이 승리하면서 첫 번째 라운드는 스킨 4조팀이 승리하게 됐습니다.
GG.
네, 바로 두 번째 박 시작됐습니다. 진영이 바뀌었고요. 지금 현재 블루팀이 레전드 팔꿈치팀, 그 다음에 레드팀이 스킨 4조팀입니다.
진심이야?
자, 아까와 비슷하게 라칸을 먼저 잘라주는 모습이고요.
전판에 아무래도 자야에게 많이 패를 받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야를 밴을 할지 말지 아니면 자기들이 먼저 먹을지 말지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세트 대기시간 가지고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아, 삼거리에서 풀까지 썼는데
이거는 브라이어와 갱을 아주 잘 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자, 근데 지금 둘 다 지금 풀이 있거든요. 플래시가 있는데 지금 세주아니도 오고 있거든요. 이거 한두 싸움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사미라가 궁이 있어서
아, 사미라가 궁이 돌았어요.
징크스는 살 수 있나요? 아, 징크스는 살았습니다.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전멸 됐고요.
살 수 있나요?
풀 맞았고요.
점멸 없습니다. 실풀입니다.
자,
브라이어.
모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빠져야 되지 않을까요? 자, 위험하죠? 자, 그냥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고,
아, 아쉽습니다. 사일러스가 뺏은 렐궁이 아주 잘 들어가나 싶었는데 오, 징크스! 아, 아쉽습니다. 1 킬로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미드 타워를 철거한다면 그래도
아, 이러면 괜찮습니다.
근데 물었어요? 자, 세주아니. 자, 사미라 듭니다. 사미라 돌아, 오, 끊었어요.
괜찮습니다.
자, 그 상태가,
이거는 블루팀이 엄청 잘했죠? 한번 물어보나요, 이걸?
자, 그 상태가 못 써요.
사미라 잡아야 됩니다. 사미라.
자, 사미라 한 번 더 잡아야죠. 자, 오, 소리 던졌어요.
브라이어.
자, 잡았어요, 사미라.
다.
자, 지금 아칼리 올라왔죠? 지금 징크스가 또 혼자인데, 아, 죽었죠.
아, 깔끔하게 잘 잡았고.
자, 지금 레리 그리고 지금 또 기가 막히게 물었는데 브라이어까지 잡아내면서, 아, 이거 블루팀 좋지 않습니다. 각개격파 당하고 있어요. 각개격파 당하면서 소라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냥 미나요, 문제를? 여기서 한번 물어보나요?
자, 브라이어 물었어요. 아, 근데 브라이어 터졌고요. 가렌 잡긴 했지만,
산태가?
아, 돌아버리는 사미라를 막지 못해요.
아, 펜타킬입니다.
Pentakill. Nexus 깨지면서 GG.
예.
네, 2023년 소프트웨어학부 2학기 게임대회 결승전 오하니 팀과 미드해조 팀의 첫 번째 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회에서 나왔던 밴 픽과 비슷하게 상대팀 주력 픽을 밴해주는 모습입니다. 양팀.
눈여겨볼 것은 우르곳 밴인데 지금 오하니 팀의 오기택 top laner가 우르곳을 굉장히 잘 다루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집중 견제해주는 모습입니다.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냥 밸런스를 잘 갖춘 조합처럼 보이는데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변수가 많은 픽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변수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가 가장 관건인 것 같고 재밌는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관전 대기 시간 3분 기다린 다음에 바로 첫 번째 경기 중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글끼리 또 만났어요.
근데 녹턴이 레드도 있고 좀 세거든요. 치명적 속도이기 때문에 심지어
자, 자르반 빠집니다. 자, 녹턴 계속 칩니다. 올라온 사일러스가 킬을 먹고 이렇게 되면 레넥톤 위험하죠. 자, 레넥톤 아직 점멸이 있습니다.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정글 쪽에서 지금 싸움이 났어요. 그리고 자, 녹턴 물렸습니다. 녹턴 잡았어요.
좋습니다.
자, 포커싱 잘했죠 지금. 자, 포커싱이 잘 됐어요. 자, 자르반 풀로 살아가고.
자르반은 잘 빠졌고.
자, 베인 잡혔는데 아칼리 스킬 없죠. 아칼리 스킬 없죠.
아칼리는 죽은 모습입니다.
자, 자르반이 여기서 EQ 안 됐어요. 자, EQ 안 됐고.
정말
자, 레넥톤 또 잡혔어요, 근데. 자, 베인 잡혔고, 자르반 오래 버텨요? 자르반 버텼어요, 저거를.
오! 이거는 레드팀이 슈퍼 플레이를 했죠, 그냥.
자, 불 껐습니다, 녹턴. 녹턴 불 껐고요. 자야를 먼저 봅니다. 자야, 불 껐고요. 자, 자야, 바드궁 맞았고. 아, 근데 지금 자야가?
자야는 데미지가 안 나오고 모데카이저가 아칼리를 데려가 버리면서 한타를 대승해버렸습니다. 베인이 모데카이저 궁 없고 녹턴이 궁을 썼습니다.
자,
궁은 아직 안 썼습니다.
녹턴 물었고, 녹턴이 물렸습니다. 자, 베인을 무나요? 베인을 무나요? 자, 베인을 죽일 수 있는지. 자, 표창 맞았습니다.
베인 잡았습니다. 자야가 죽긴 했는데 일단 베인 잡은 게 더 크죠.
자, 지금 두 원딜 둘 다 죽었고.
다음 싸움,
오! 자, 방금 굉장히 스킬이 다 이쁘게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임로란타가 레드팀에서 나와야 역전이 가능했는데.
자, 첫 번째 판 블루팀의 압도적인 승리로 가져가게 됩니다. 네, 첫 번째 라운드 미드해저 팀이 블루팀 진영에서 승리하면서 첫 세트 가져가고요. 바로 다음으로 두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 소프트웨어학부 게임대회 결승전 제2세트 밴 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똑같이 일단 3이라부터 밴해주는 모습입니다. 녹턴을 밴해버립니다.
자, 녹턴 저격ban 나왔습니다. 자, 녹턴 인정해주겠다라는 의미로 보이고요.
이번엔 사일러스를 밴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것도 일종의 저격ban으로 봐야겠죠? 지금까지 blue팀의 top laner가 굉장히 사일러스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저격ban 의도로 보입니다. 자, top의 라인전 주목할 만하고요. 자, mid 오리아나와 아지르의 라인전 구도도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대기시간 3분 가지고 경기 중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아나가 먼저 오고 있긴 합니다. 막혔고요.
자, W 잘 썼어요? 자,
탐켄치의 W를 거의 완벽하게 적중시키면서 킬을 가져갑니다. 블루팀.
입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mid 한 번 더 찌르나요?
아직 점멸이 없습니다.
자, 아직 점멸 없습니다. 오리아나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 근데 뽀삐 QCC가 나면서 지금.
죽을 것 같죠 이건?
자, 근데 평타로 계속해서 찔러주고
6렙도 찍었고요.
이 판단은 늑대를 먹으러 가는 자르반이 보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
오!
첫발? 첫발로 바로 맞췄습니다, 진.
진이 이걸 잡아냈습니다.
아, 그런데도
오리아나 빠졌고요. 뽀삐가 굉장히 센스있게.
자, 근데 자르반이 살아가나요? 자르반 잡혔고요. 뽀삐도 잡혔습니다.
오리아나도 점멸이 있습니다. 점멸이 있는데?
정말 쓰고 죽었습니다. 자, 서커스 됐고요.
아지르.
자, 탐켄치가 1을 쓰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죽어갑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살아갔고요. 자, 502 계속 살아있거든요? 자, 502 계속 살으면서. 자,
502 다 잡았어요. 4명.
지금 탐켄치가 한번 물리나요?
오히려 탐켄치가 물릴 것 같습니다.
자, 탐켄치 물렸고요.
아지르가 포탑을 세우겠죠?
자, 근데 지금 텔로 옵니다. 오리아나가.
네, 이거는 둘 다
자, 이거 오리아나가 죽었어요.
깔끔하게 둘 다 잡았고요. 아래에서 아지르도 오리아나를 잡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리고 지금 궁극기 써주면서
관문으로 이걸 또 살아나가나요?
자,
따닥을 맞춰주면서
바드. 자, 들어와요. 블루팀 먼저 들어옵니다. 자, 아지를 먼저 잡아보려 하는데, 자, 지금 바드가 잘 올렸고, 오!
어디서 다, 오! 일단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리아나 물렸고요.
나머지 인원들도 상당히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자, 탐켄치가 오리아나 먹어주긴 했는데, 계속해서 오리아나 물어주고,
진은 빠져나갔고,
자, 이거 싸움이 계속 어떻게 될지.
이즈리얼도 장군이고 오공도 장군입니다.
아, 50이 저기 안 죽나요? 자, 50 죽었습니다. 그래도. 네, 지금 이즈리얼이 살아남아서, 자,
quadra kill 하면서
50이 다 팼습니다. 1대2로.
미드 억제기, bottom 억제기 둘 다 날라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지금 게임 끝낼 수도 게임 끝낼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지르가 풍 올리면서, 자, 근데 오리아나가 끝까지 살아남나? 근데 진 면상국 쓰면서, 자, 진 죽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아, 2세트도 레드팀이 가져갈 것 같습니다.
2세트도 끝나면서 2대 0으로 게임 대회 우승은 미드 해조팀이 가져가게 됩니다. 자, 우리 한번 승리팀 인터뷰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자, 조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승리 소감, 우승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이길 거라는 거에 대한 의심이 1도 없었기 때문에 그닥 기쁘진 않은데요. 하지만 상대 팀에 대한 존중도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참여하신 팀 모두, 네 팀 모두 수고하셨고 저희 팀 팀원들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이대로 그냥 마무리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게임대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희는 중계 2, 3학번 이재서 씨랑 같이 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전부 감사합니다. 자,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혹시 상금은 언제 입금되나요?
기다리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